클렌징워터 선택에 고민하고 계신가요? 일 플러스 일 비페스타 순한 미셀라 클렌징 워터 세안제 브라이트닝 사백 밀리리터는 민감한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순한 포뮬러로 메이크업과 노폐물을 부드럽게 제거해 피부를 깨끗하고 환하게 가꿔줍니다. 일 플러스 일 구성으로 가성비가 뛰어나 경제적인 부담 없이 꾸준히 사용할 수 있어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촉촉하면서도 산뜻한 사용감으로 세안 후에도 당김없이 편안하며 피부톤을 밝히는 브라이트닝 효과까지 더해져 매일 아침 저녁으로 상쾌한 피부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부드러운 미셀라 입자가 피부 자극 없이 노폐물을 말끔히 씻어내어 민감한 피부에도 적합하며 사용 후에도 피부가 편안하다는 긍정적인 후기가 많아 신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세심한 피부 케어와 합리적인 가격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